감사합니다. 2시부터 이 시간까지 함께해 주신 우리 목사님들과 사역자님들께 감사드립니다.
할렐루야.
근데 늘 하는 말씀이지만 누가 저 시계를 좀 붙잡아 매줬으면 좋겠어. 저 시간을 좀 붙잡아 매서 하루 종일 늦게 늦게 놀아도 시간이 안 갔으면 좋겠어. 우리 뱀 목사님 가능하십니까? 시계 붙들어 매는 거. 또 그래. 네, 수고하셨고요. 또 다음 달을 기약을 하면서 오늘 이 모든 거 아버지께 영광 올려드리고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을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박수 영광 올려드리겠습니다.
땡기 목사님, 홍순애 목사님 나오셔서 하신 말씀 좀 하시고 마쳐야 되겠는데 늦게 오신 분들 또 저 하시려고?
김창, 할렐루야.
김창희 목사님
찬양시켜야 돼, 찬양시켜야지.
김창희 목사님 찬양, 김창희 목사님 찬양, 오늘 찬양 좀 해주시고 이제 곧 마쳐야 되니까 찬양을 해주시고 윤대기 목사님, 홍수 목사님 나오셔서 한 말씀 해주시고 그 다음에 축도 해야 되나요?
아까 했어요.
아까 했어요? 그러면 주기도문으로 마치도록 할게요.
할 수 있어. <laughs> 다른 건 못해.
찬양 한 곡 하시고.
네. 찬양. 마이크.
마이크 여기 있어요.
번호 몇 번?
네?
몇 번?
번호 안 봤는데. 그냥 하라고 그래요.
몇 장, 몇 장, 뭐 하실 거예요?
송아지 1000마리 올려드리는 거예요.
네?
한 곡에 송아지 1000마리 올려드리는 거예요. 하나님께.
제목을
얘기하세요.
아니, 제목.
어떤 걸 부를?
그냥 하시라 그래.
예, 그냥.
네, 그냥 육성으로 하셔요, 그냥. 네, 하시고 육성으로 하셔요. 육성으로 그냥
그냥 부르셔요.
마이크 없이?
아니,
제목이 뭐예요, 제목?
아니 아니 그냥 부르시는
육성.
아, 그냥.
네.
목소리로? 오케이.
네. 좀 나와야 돼.
그러니까 곡목이 뭐냐고, 곡목. 제목, 찬양 제목.
찬양 제목.
책을 줘야죠. 아무것도 몰라요. 책을 줘야지.
무슨 곡, 무슨 곡? 저기 저 들어가서 찾아갖고 나오셔.
김창성.
김창현 목사님 나오셔서.
제가 눌러드릴게요. 그냥 그 하세요. 제가 눌러드릴게요. 자, 살아계신 주 합니다. 살아계신 주. 자, 살아계신 주 잠깐만요. 템포 좀 빠르게 하고 살아계신 주 합니다.
네.
내 모든 죄 용서하시고 주에서 부활하신 주 나의 소망 걱정 근심 전혀 없네. 내 모든 바로 잡으라고.
언젠가 주를 같이 주를 위해 싸우리라. 의의 걸보더라도 예수 나의
나 좀 올려주세요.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모든 영광 능력 찬송 예수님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주의 백성 모두 함께 찬양하세. 두 손을 높이 들고 주 이름 찬양. 존귀와 영광 모두 주 예수님께. 영광에 주님 찬양하세. 죽으시고 부활하신 만왕의 왕. 할렐루야. 2부를 시작하겠습니다. 2부는 지금부터 1시간대로 더 빨리 좀 마쳐야 되니까 <clears throat> 칼럼이나 설교를 간단간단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clears throat> 자, 우리 백운산 선교사님 나와서 찬양 worship 해주세요.
찬양.
그 다음 순서 우리 김재호 목사님 찬양 설교 준비해 주시고요. 요 앞에 나와 주시면 되겠어요. 앞에 나오세요.
아멘.
예, 아, 멋있었습니다.
아멘.
산토끼, 토끼, 토끼, 바다토끼, 알까기도 그렇고. 세상에도 그런 노래가 있잖아요. 누가 불렀나요? 김국환 씨가 불렀어요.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내가 너를 어찌 알냐, 그 노래 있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네가 나를 알라고 하지 않는데 네가 나와 무슨 상관이냐. 그래서 호세아 6장에 보면 여호와를 알라, 힘써 여호와를 알라 그랬어요. 영은교회에 오시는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들, 우리 사역자님들은 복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이 사가정이 조금 멀긴 하죠. 조금 멀긴 하지만 전철 타고 오면 금방, 다리 운동 삼아서 5분 걸어오면 금방. 얼마나 멋있는 곳에 멋있는 장소를 얻어놨는데 이곳에 와서 뭐하자? 여호와를 알자. 힘써서 여호와를 알자. 그리고 뭐하자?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그래서 어떻게 하자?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도 있고 듣는 자들도 있고 지키는 자들이 있는데 우리 뭐하자? 지키는 자들이 되자. 그래야 아버지가 우리를 아하, 네가 나를 알라고 하는구나. 그럼 나도 너를 이제 알고 보호해주리라, 이렇게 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시간에 우리 강사랑 목사님 오셔서 20분 성경 퀴즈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시고 많이 알아맞히시면 선물이 막 쏟아져 나와요. 모시겠습니다. 이거 안 치겠습니다. 영은교회 오시는 분들은 다 명강서세요.
아멘.
어제 지금 목사님들 말씀 들어보니까 천국 가는 길이 이렇게 순탄한 것 같지만은 않잖아요. 그럼 우리가 준비해야 될 것도 있고 깨달아야 될 것도 있고 우리가 걷는 이 발걸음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발걸음이 되게 하려면 그만큼 우리가 또 잘해야 되잖아요. 하나님 앞에. 지켜야 되고. 제가 한 말씀만 요거 성경을 좀 볼게요. 욥기서 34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보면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 입이 싱겁고 짜고 맵고 이런 것을 분별해야 안 해요? 하잖아요. 이런 것처럼 입이 식물의 맛을 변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스스로 옳은 것은 택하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영은교회에서 발걸음을 하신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의 가족들은 우리끼리 좀 알아봐야 될 게 있어요.
우리끼리 뭘 좀 알아보자 하고 공지를 하면 그렇게 하실 건가요?
네.
대답 안 하시는 분은 안 하실 거예요? 다 하실 거죠?
네.
우리끼리 알아보고 따져보고 배워보고 깨달아보고 정말 무엇이 선한가, 어떤 게 하나님의 말씀이고 어떤 게 마귀의 말인지 이렇게 깨달아보고 가는 것이 정말 천국에 가는 지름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 시간 강사님 한 분을 더 모실 텐데요. 우리 박다니엘 목사님 모셔서 20분 강의 들으실 텐데 또 큰 은혜 받으시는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별빛이 반짝이는 밤, 그대의 미소가 꿈처럼 피나네.
찬양의 특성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실 줄 믿습니다.
맘이 멜로디에 맞춰 뛰노니 세상에는 오직 너 하나뿐이야.
오늘 말씀 전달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정인희 교사가 목사님 나오셔서 말씀 전도해 주실 때 크신 은혜 받기 바랍니다.
매번 눈이 마주칠 때 마음이 설레어 미치겠어.
믿겠습니다. 할렐루야.
여기 모인 우리 주의 은총 받은 자녀라. 주께서 이 자리에 함께 계심을 아노라. 언제나 주님만을 찬양하며 따라가리. 시험을 당할 때도 함께 계심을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주님이 뜻하시니 헤아리기 어렵더라도 언제나 주 뜻 안에 내가 있음을 아노라. 사랑의 말씀들이 나를 더욱 새롭게 하니 때로는 넘어져도 최후 승리를 믿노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여기에 모인 우리 사랑받는 주의 자녀라. 주께서 뜻하시니 우릴 통해 펼치신다. 고통과 슬픔 중에 더욱 주님 의지하오니 외로움 이겨내고 주님 더욱 찬양하라. 이 믿음 더욱 굳세라. 주가 지켜주신다. 어두운 밤에도 주의 밝은 빛 인도하여 주신다. 아멘.
갓 탤런트 축제 예배를 아버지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하겠습니다. 또 내게 말하되 이 책의 예언의 말씀을 인봉하지 말라. 때가 가까우니라. 불의를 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되게 하라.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나중이요 시작과 끝이라. 아멘. 사랑과 은혜가 늘 충만하신 고맙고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의 일을 한다 하면서도 늘 아버지 원하시고 바라시는 뜻대로 하지 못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행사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기쁘게 흠향하여 주시옵시고 우리 제14회 GOD Talent 축제 말씀 교류로 말미암아 저희들 서로 연합하고 하나님 앞에 합당한 자들이 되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이 모임이 될 수 있도록 복을 내리워 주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313장 부르겠습니다. 밝히 보이시니 주 앞에 빨리 나갑시다. 우리를 찾는 구주 예수 오노라 하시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우리를 오라 하시는 말 기쁘게 듣고 즐거워하세. 구주를 믿니 지체 말고 속속히 나가세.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주 오늘 여기 계시오니 나와서 주의 말씀 듣세. 듣기도 하며 생각하니 다 미치시로다. 죄악 벗은 우리 영혼은 기뻐 뛰며 주를 보겠네. 하늘에 계신 주 예수를 영원히 섬기리. 아멘. 이 시간은 특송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우리 이명희 선교사님과 양은지 목사님 나오셔서 특송해 주시겠습니다.